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광주 원정에서의 아쉬운 루징 시리즈로 분위기가 한풀 꺾인 롯데는 하루 전날 비로 인해 한 템포 쉬어가며 5월 17일 사직 홈에서 삼성을 맞이했는데요. 결과는 2전 2승. 사실 경기 내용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롯데는 더블헤더 1차전에서는 토종 에이스 박세웅 카드를 꺼내 들었고 2차전에서는 영건 이민석을 기용했는데요. 자, 그러나 1차전에서는 박세웅이 투구수 102개를 기록하며 8피안타 4사사구, 5K의 5실점을 기록하며 제 역할을 전혀 해주지 못했고 2차전 역시 이민석이 제구난조를 보이며 어렵게 경기를 꾸역투로 끌고 가긴 했으나 5이닝을 채 소화하지 못하며 최종 4.1이닝간 투구수 83개를 기록, 1개 피홈런을 포함한 5피안타 3사사구, 2K의 4실점을 기록하는 등 경기가 초반에 풀어나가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롯데에게는 강력한 화력과 불펜진의 힘이 있었는데요. 더블헤더 1차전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상대팀 삼성의 선발 투수 레이예스에게 5대0으로 끌려가던 상황에 6회 말에 롯데 중심타자 빅터 레이예스가 벼락과도 같은 3점 홈런을 시작해 반격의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은 급하게 투수를 김태훈으로 교체했으나 삼성의 수비진이 흔들리며 5대4로 본격 추격, 그리고 돌아온 내야총 사령관 전민재의 희생플라이 타점으로 순식간에 경기가 2시간을 5대0으로 지고 있다가 게임의 후반부가 시작되자마자 경기가 리셋이 되었는데요. 이에 8회 말 공격에서 앞타석에서 강한 손맛을 본 레이예스 선수가 다시 한번 2타점 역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5대0이었던 경기가 일순간에 5대7로 뒤집어지는 그야말로 대역전승을 일궈냈습니다. 롯데 불펜진 역시 홍민기, 정현수, 정철원, 송재영, 김원중으로 릴레이 피칭을 이어가며 총 5명의 투수가 4이닝을 버티며 최종 2피안타 2사사구, 4K의 무실점 투로 상대 4자 타선을 힘으로 눌러버렸는데요. 특히 이날 특별 엔트리로 등록된 좌완 홍민기는 올 시즌 처음으로 1군에서 선을 보이며 묘한 상황으로 위기가 찾아왔지만 힘으로 극복, 최고 153km의 강속구를 앞세우며 1개 탈삼진을 곁들이는 등 무실점 투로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그 가능성을 내비쳐줬는데요. 자, 그리고 전민재가 돌아온 고승민, 전민재 두 키스톤 콤비가 위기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멋진 수비들의 향연도 참으로 볼만했습니다. 자, 그렇게 기선제압에 성공한 롯데는 1시간 뒤 2차전에 돌입. 롯데는 앞서 말씀드린 선발 투수 이민석이 경기 초반 0점을 잡는 데 애를 먹으며 2점을 먼저 내주긴 했으나 롯데는 3회 말 공격에서 상대 선발 최원태가 롯데 캡틴 전준우 선수에게 사구를 내주며 여기서부터 경기 흐름이 묘하게 흘러갔는데요.
롯데는 3회 말에만 레이예스와 윤동희 그리고 전민재의 연속 타점으로 순식간에 2대0으로 뒤지던 경기를 빅이닝을 만들어내며 2대5로 역전을 시키는 데 성공. 이어서 4회에는 레이예스의 희생플라이 타점까지 나오며 2대6까지 벌렸는데요. 그러나 5회 초 끝내 마운드를 버티지 못했던 이민석이 내려가고 소방수로 좌완 송재영이 나왔으나 상대 4번 타자 디아즈에게 일격을 허용하며 경기는 다시 6대6으로 게임이 리셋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5회 말 공격에서 곧바로 정훈의 적시타로 재역전에 성공. 이후 재기에 나선 돌아온 준드래곤 최준용이 최고 153km까지 뿌리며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던 롯데 수비진들의 리스크를 지우고 무실점투로 버티는 데 성공. 그러나 7회 초 수비 상황에서 6번 타자 박병호의 평범한 3루 측 땅볼에 3루수 손호영이 1루로 악송구를 뿌리며 다시 한번 경기가 동점이 되어버렸습니다. 알 수가 없었던 상황, 그런 어수선한 상황에 이어진 7회 말 공격에서 2사 자이언츠가 따로 없었는데요. 롯데는 전민재의 안타에 이은 출루로 7번 타자 정보근이 평범한 플라이가 나왔는데 바비신의 가오를 받으며 코스가 절묘하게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로 1루에 했던 주자 전민재가 곧장 홈으로 쇄도하며 다시 한번 7대8로 역전에 성공했던 롯데였습니다. 사실 2차전의 경우 4회 말 공격 상황에서 김민성 선수의 비디오 판독에 따른 항의가 나오며 선수는 물론 판정 결과 불복에 따른 항의를 이어간 김태형 감독까지 퇴장을 당하며 상황이 묘하게 흘러갈 뻔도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전준우 선수의 어깨에 공이 강하게 맞으며 양팀은 긴장감이 고조되며 벤치 클리어링까지도 벌어질 수 있었던 상황, 어수선한 상황에서 롯데는 2차전 역시 방망이 팀이라는 것도 증명함과 동시에 불펜진 역시도 정우준, 홍민기 선수를 제외한 전원의 선수를 모두 총출동시키며 상대 라이온즈 타선을 제압, 마무리 김원중 선수는 하루 두 경기 모두 세이브를 챙겨가는 등 어제 하루 휴식이 꿀이 되어버린 롯데가 되었는데요. 자, 이것으로 이번 한 주 광주에서 1승 2패 루징 시리즈로 시작했던 거인군단이었으나 하루 두 경기 모두를 다 승리로 담은 롯데는 이번 한 주 3승 2패 위닝위크가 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만든 상황에 이어지는 3차전 역시 터커 데이비슨을 앞세우며 연승 행진에 드라이브를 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이날 경기 도중 빠졌던 나승엽, 윤동희 선수 모두 몸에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이어지는 소식 역시도 계속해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 준비한 경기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